얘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사람이 오면 밥 주는 줄 알고 이렇게 와요. 집이 좀 바꿨죠? 좀 큰 거 같아요. 좀. 근데 얘는 아직도. 야, 내가 아까 밥 줬잖아. 왜 그래? 얘 있죠, 얘. 얘는 아무거나 잘 먹는데 그 뒤에 있는 쟤는 편식쟁이에요. 오늘은 밥 주는 영상을 촬영할까 고민하다가 있는데 일단 조금만 관찰해보세요. 시작! 네, 이제 밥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짧게 찍을 거예요. 밥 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하야! 하야! 봐봐요. 얘가 왜 편식쟁이냐면, 얘 있죠, 작은 얘. 얘는 이게 밥이거든요. 주면 봐봐요. 안 먹어요. 못 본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못 보네. 봐봐요, 봐봐요. 안 먹고 얘는 먹어요. 얘는만 먹어요, 얘만. 비켜 이 녀석아. 막 먹으려고 뭔가를 찾는데 물속에 넣더라고. 먹어라. 가라앉잖아. 밥이. 아, 먹었다. 얘는 안 먹네요. 그럼 얘는 뭘 주냐면 간식을 좋아. 간식. 아니, 간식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간식일 거예요. 이런 걸 주거든. 밀웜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주면 따란! 얘 위에 왜? 먹으려고 막 싸우죠? 이럴 땐 두 개를 주면 돼요. 두 개 주면, 야, 이거 먹어. 먹으라고. 먹어, 여기 있죠. 전 자기 힘으로 먹게 놔둡니다. 먹으라고, 이 바보야. 거기 있잖아. 너 바로 앞에, 이 바보야. 야, 너가 먹지 말고. 얘들의 이름을 아직도 모르시는 분은 이제 그 뭐냐, 거기 설명에 들어가시면 보면 되네. 야, 너가 이제 먹지 마. 응. 그래, 너 먹으라고. 너 거기 있잖아. 그래, 그래, 먹어. 알았어, 먹었다. 먹었네요. 아까 밥도 많이. 야, 왜 너가 걔한테 주냐고. 너가 먹으라고. 왜 손으로 쟤한테 줘버려. 안 돼, 너가 먹지 마. 아. 얘가 카북이. 얘는 청봉이. 예, 그럼 설명 보러 간 이유가 없긴 하지만, 그러면 잠시 동안만. 끝!